가요, 가요.
우선 아직
첫째 실은 어디서 봐요?
첫 제어실 그런 첫 제어실을 저희가 볼게요. 네, 루멘을 볼게요.
저희가 몇, 저희가 몇 판이에요?
루멘, 루멘, 일 파, 일 파.
<coughs>
다시 시작할까요?
그렇다면
영상.
용가리 띄우는 건가요, 우리? 음.
아, 용가리 그냥 하시죠.
자, 선우 갈게요. 자, 그, 데빌, 데빌지,
스네이크? 스네이크?
네, 갑시다.
데빌지 선우 갑니다.
네, 갑시다.
자, 입장, 입장, 입장.
우리 이 판은 말이 없는 것 같아.
입장, 입장. 고고.
아니.
우리 스킨님이 변태라서 그래.
아니.
아!
뎁진이 변태라니까. 제어실 보고?
아, 맞네. 아깝다.
해보고 그냥 빼지 뭘.
요 꽝쟁이가 들, 아, 표정도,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아이고, 아파라. <clears throat> 야, 너 왜 그래?
아니야, 그냥 내가 일, 이각 쓸래.
그, 이거 보고 가야 돼요?
아니, 나한테 쓰라며.
바로 보고.
야, 이거, 이거 썼어요. 엄마, 누가 또 홀딩기를.
아, 바로 아깝다.
작자가 할 거야?
네, 갑시다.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잡았다.
좋아, 좋아. 아, 반달 없어졌네?
오.